네. 자, 피파넷 제육 회 피파넷 챔피언스리그 왕중왕전 제사 강전 일 경기 두 번째 세트 허벙구님 대 환경님, 환경님 대 허벙구님의 대결입니다. 네. 자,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흰색이 환경님이시고요. 오른쪽에 곤색, 파랑색이 허벙구님이십니다. 자, 오, 바로 패스 찔러줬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자, 오, 뭐죠? 네. 오, 뺏기면 안 돼요. 아, 환경님 찬스를 또 바로 잡았어요. 자, 밑으로 찔러줬고요. 뚜레 잡았습니다. 가운데로 찔러줬고요. 드록바, 아까 넣었던 드록바 이번에는 떼구르로 굴렀어요. 자, 허벙구님이 중앙으로 들어가는데 고메스. 아, 제가 갖고 있는 고메스입니다. 저도 있는 고메스. 자, 슈얼레 잡았는데요. 슈얼레 잡았는데요. 자, 로빙 패스 띄워줬고요. 바로! 아, 골키퍼 선방! 아, 아쉬워요. 그리고 코너킥도 아니고 드로잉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 이거 환경님 볼이군요. 아, 진짜 이번에는 완벽 멋있게 진짜 넣을 뻔했는데 노이어 선방. 골키퍼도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쉽게 막을 수 있는 공이 아니라고 생각되는데요. 허벙구님 응원하시는 자, 머신님, 호날두, 자, 띄워줬고요. 받아냈습니다. 에펜베르크, 자, 띄워주고요. 아직도 아, 로빙 패스가 오늘은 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많이 이용이 되는 것 같아요. 원래 많이 쓰던 전략이신가요? 이거에 딱 보면은 진짜 이게 그냥 공 주고받고 패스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실력자들은 뭔가 틀려도 틀려요. 예. 이게 해보면 알아요. 그냥 이게 보기에는 저기 있는데 왜 공을 안 줘? 막 이러는데 그게 직접 키보드 만지고 하다 보면은 그게 되나요? 안 됩니다. 그게 안 보여요. 잘. 큐떡 장인신. 아, 로빙 패스의 장인이시구나. 어, 찬스 맞았어요! 자, 이번에 막았어요. 자, 그러면은 둘 다 선방을 한 번씩 했습니다. 야, 슈퍼 세이브를 한 번씩 했어요. 와, 이번에 찬스였는데. 고메스. 자, 슈얼레 줬고요. 자, 안쪽 찔러줬고요. 바로 패스. 드락, 드락슬러, 드락슬러, 드락슬러. 어, 좋아요, 좋아요. 고메스. 아, 이번 패스가 연결이 됐으면 몰라. 들어갈 뻔했는데. 마테우스. 고레츠카. 자, 밑으로 주고요. 얀센. 허봉구님이 지금 계속 찬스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네, 환경님한테 뺏겼고요. 환경님. 가운데 주고요. 어디, 어디, 어디. 자, 위로 줍니다. 자, 이제 슬슬 스물스물 올라가야죠, 이제. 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더니 환경님도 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 지금. 뭐 이럴 수 있죠, 뭐.
프로들도 실수하던데요, 뭐. 네, 고메스 찬스 잡았고요. 자, 안쪽으로! 아, 이거는 감아차기 했는데, 감차 시도했는데 조금 각이 조금 애매했습니다. 감차기, 감차였죠? 이건 패스가 아니고 감차였던 것 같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자, 환경이 호날두 잡고요. 자, 드록바. 자, 안으로 비었, 비었어요. 아, 패스가 걸렸어요. 어디, 어디, 어디. 자, 자, 즐라탄 찬스, 찬스! 아, 야, 넣었어요, 넣었어요. 환경이 넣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면 환경이 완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침착하게 반대편. 반대편으로 해가지고 침착하게 넣었어요, 지금. 자, 전반이 거의 다 끝나갔는데요. 자, 이러면 환경님이 일 대 영으로 전반전을 마칠 확률이 커요. 허봉구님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하고 뺏기면 안 되죠, 뺏기면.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ember you may partake alcoholic drinks from your seats.
자, 전반전 끝났습니다.
Thank you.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세트 전반전을 지금 환경님께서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아직 후반전 남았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후반전 진영은 왼쪽에 파랑색이 허봉구님, 흰색이 환경님이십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컴 렉이 아니고요. 컴은 좋아요. 인터넷 상황, 어, 상황이 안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피씨방에서 하면 좋은데 피씨방에서 이렇게 소리 지르고 하면 미친놈이라고 할 거 아니에요. 지금 나보고서. 지금 이 나이 먹고 미친놈 소리 들으면서 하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미친놈 좀 떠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습니다. 정답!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자, 포그바 잡았고요. 보아텡. 자, 허봉구님께서 지금 골을 넣고서 좀 해야지 이게 좀 삼 판까지 가야 좀 즐거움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런 거를 조금 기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우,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패스 걸렸고요. 포그바. 자, 왼쪽으로 이번에는 공격을 좀 많이 들어가는데 크로스 뛰었어요. 헤딩 골! 자, 완벽하게 노마크 찬스였습니다. 이번에는 누구였죠? 즐라탄. 그렇죠. 즐라탄의 머리가 해결을 했습니다. 자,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아탈란타. 예. 환경님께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허봉구님께서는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Please welcome the members of President Into the
이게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경기가 될 수도 있는데, 야, 위험했어요. 아, 위험했어요. 이번에는 조금 많이 위험했어요. 네. 아, 이건 노이어 또 선방이에요. 아, 노이어가 완전 수훈입니다. 지금 같은 패턴으로 또 두 번 연결이 됐었는데요. 두 번째는 실패가 했고요. 어떻게? 헤딩! 오, 걷어내, 수비수가 걷어냈어요. 자, 아직 시간 남았어요. 빨리, 빨리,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 이것도 뺏기면 안 되죠. 허봉군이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 돼요. 하나하나 공 뺏기는 거 아까워하면서 침착하게 공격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아, 이거는, 아우, 깜짝 놀랐어요. 옵사이드죠. 간발에 찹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공 띄웠고요. 환경님이 개, 오, 이거 뭐죠, 이거는? 역시 자유자재로 그냥 선수를, 아, 여유 있다 이거군요. 자, 환경님 이제 여유 있게 이제 개인기도 좀 펼쳐도 된다. 뭐, 아, 그럴 수 있죠. 볼거리도 좀 제공해 줘야 돼요. 저희는 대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은 준 프로예요. 준 프로. 그냥 피씨방에서 그냥 하는 아마추어 그런 분들하고 좀 틀려요. 제가 봤을 때는. 상품이 결려있는 대회고, 이런 대회에서 사 강에 올라왔다는 거는 거의 준 프로예요. 환경님께서는 이거 보세요. 아, 자유자재로 가지고 놀고 있어요. 자, 오, 이거 뭐죠, 진짜? 저, 슛까지, 슛까지 지금 찼는데요. 마지막에 걸려서 좀 아쉽긴 하죠. 환경님이 전광판 올리시는 유저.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제가 못 알아듣는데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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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재미나게 아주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님. 허방무님 조금 아쉬워요. 아, 안타깝습니다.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자, 공을 로빙 띄웠는데 또 걸렸어요. 이걸 환경님께서 그래도 잘 마크를 하시네요. 초반에 한두 번 뚫리더니 잘 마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동, 동리우, 동리우 팔칠님께서 말하는 대로 자존심도 상하는데 조금 좀 농락당할 수 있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시면, 하지만 지금 저희 준프로라고 했잖아요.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지금 시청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좀 화려한 면도 좀 보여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냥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엄연한 기술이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죠! 체면은 유지하겠다! 이렇게 질 수 없다! 아, 어쨌건 한 골 넣었습니다, 지금. 이 대 일로. 자, 아, 좋아요. 자, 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 대 일로 일단은 자, 좀 따라잡았고, 제가 봤을 때 공 한번 뺏고 바로 공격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뺏는 게 중요해요. 빨리, 빠른 시간 내로.
After the game will be the visiting supporters inside their bus of right
아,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제 육 회 피파넷 챔피언스리그 왕중왕전 사 강전 첫 번째 경기는 환경님께서, 환경님께서 이 대 영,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사 강, 아, 결승에 주, 진출을 했습니다. 네.